또 매우 안정적으로 1200씩 다달이
이제 작가는 프리랜서라 세금이 3.3%밖에 안 돼요.
3.3%요?
투잡을 깔고 가는 분들이 많아서 내가 일을 못하면 내 똥 치워줄 사람 없고 나는 그대로 도태되는 거예요.
부수입이 더 많을 수도 있어.
먼저 이렇게 나가볼래? <laughs> 나가줬으면 좋겠는데 넌 어떻게 생각하니? PD 하다가 작가가 조금 더 자기 일에 맞는 것 같다 하면서 전향하는 일도 있었고요. 저는 PD님들이 보면 기분이 상할 수도 있는데
<laughs> 작가로서 이제 저작권료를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유튜브에서도 요즘 정말 작가 많이 뽑고요.
그러니까 컨텐츠를 만들어주는 거네요.
네.
그럼 메인 작가분들은 페이가 어느 정도 되나요?
정말 천차만별인 게 좀 적게 받는 분들이 100.
회당.
네, 주나 회랑 똑같은 개념이라고 치면은 제가 봤던 최대 많았던 페이는 300. 근데 이거는 교양 기준이에요. 예능은 카더라인데 더 많은 타고도 뭐 카더라라고 하더라고요.
또 매우 안정적으로 1200씩 다달이 세후로
회전이죠. 근데 작가는 프리랜서라 세금이 3.3%밖에 안 돼요.
3.3%요?
근데 이제 그게 좋아 보이기도 하고 나쁜 게 내 노후에 대한 책임은 내가 온전히 지고 가야 되는 거죠. 국민연금도 따로 들어야 되고.
그게 없구나.
네, 프리랜서니까. 그렇게 자유로워지는 게 메인 작가가 되면은 일주일에 적으면 한 번, 많아봤자 두세 번밖에 출근 안 하니까 디폴트로 깔고 가는 게 투잡인 분들이 많아요. 오로지 내 집에서 내 원고만 쓰면 되잖아요. 누군가 섭외해야 되는 것도 아니야. 섭외는 막내들이 어차피 다 하니까. 섭외사항 전달받아서 제시만 하면 되니까. 그러니까 낮에 다른 일 하다가 밤에 원고 쓰고 뭐 이렇게 되니까 투잡을 깔고 가는 분들이 많아서 별명이 있어요.
부수입이 더 많을 수도 있어.
뭐 월천 작가? 능력에 따라서 이게 정말 천차만별이에요.
촬영 세트장 이런 데에 작가가 있어야 돼요?
스튜디오 같이 촬영장이 있는 프로그램이 있잖아요. 그런 데 작가들이 어떤 식으로 얘기를 하라고 스케치북에 적어서 계속 들고 있죠. 너 이 얘기 빼먹었다 해라 이런 식으로 약간 direction을 계속 줘요.
그 자리에 있는 작가들은.
네네. 어떤 작가들은 조정실이라고 카메라 이렇게 조정 쳐주고 PD가 그런 데가 있는데 거기에 있을 수도 있고 되게 분배돼서 있어요.
메인 작가가 새로운 프로그램을 직접 자기가 만들기도 하나요?
아, 네. 메인 작가가 어떤 프로그램을 기획해서 기획안을 내는 경우도 있고, 자기가 친한 PD랑 의기투합해가지고 우리 프로그램 뭐 하나 만들어보자 해서 이렇게 내는 경우도 있고, 기획안이 좋아서 채택되면은 그게 방송에 이제 만들어지기도 하고, 제 아는 메인 작가님은 콘서트 기획안 같은 거를 많이 만들어서 콘서트 하시는 분도.
프리랜서로서 이제 일하면서 어떤 이 업무 형태에 대한 장단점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프리랜서의 장점은 자유죠. 모든 걸 마음대로 쓸 수 있다는 자유. 막내 때는 좀 그런 걸 체감할 수는 없겠지만 막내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그래도 자유롭게 쓸 수 있다는 점이 되게 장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직업도 투잡을 하긴 하겠지만 대놓고 하진 않잖아요. 그렇기도 하고 출퇴근 시간도 점점 자유로워지고 복장 같은 것도 완전 정말 아무것도 없고.
프리하게.
네네. 근데 단점은 자유에 따른 책임. 내가 일을 못했을 때 그거에 대한 책임을 온전히 내가 져야 돼요. 내가 일을 못하면 내 똥 치워줄 사람 없고 나는 그대로 도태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자기의 능력을 계속 개발해야 되는 것도 그거고, 그리고 이제 금전적으로도 자유에 따른 책임이 있는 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세금을 많이 안 내다 보니까 그런 저축이나 연금 같은 거는 내가 알아서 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자유라는 표현이 정말 맞는 것 같아요. 내 삶은 내가 다 꾸려나가는 그런 느낌이네요. 진짜 나 혼자 봐서는.
네네네.
그런 거에 대해서 진짜 불안함을 느끼는 사람이면은 이 삶이 힘들 것 같아요.
힘들어요. 네네. 가끔씩 그냥 정말 아무것도 없이 나 혼자 덜렁 서 있는 느낌이 들 때가 많아요. 근데 그거를 되게 힘들어하고 그냥 일반 직장인처럼 어딘가에 소속되어서 한나의 울타리라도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느끼는 친구들은 되게 힘들어해요. 그래서 그만둔 친구도 하나 있었어요.
도중에 자의에 의해서가 아니라 타의에 의해서 잘리는 경우도 있나요?
일을 너무 못하면 그렇게 되더라고요. 많이 본 적은 없는데 지나치게 너무 감각도 없고 책임감도 없고 먼저 이렇게 나가볼래? <laughs> 나가줬으면 좋겠는데 넌 어떻게 생각하니?
그분은 이 업계에서는 힘들겠네요.
약간 소문이 나요.
날 수밖에 없죠, 사실은.
어디 무슨 프로그램 무슨 작가 잘렸다더라.
능력이 없어 잘리는 것밖에 없으니까.
네네네.
정규직 방송 작가는 없나요?
없어요.
전혀.
그나마 한 번 공고를 봤던 게 TBS 그런 라디오였나? 거기서 그냥 1년 계약직 작가를 뽑는데 어떤 일을 하는 작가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 보통의 방송 작가 생각하면은 정규직 없어요.
저희가 평소에 보는 프로그램들의 거의 99.9%는 다 프리랜서 작가에 의해서 만들어졌다.
네.
작가가 나중에 PD가 되기도 하나요?
뭐 언론고시 준비하고 작가 일 하면서 뭐 PD 일에 조금 더 관심이 생겼다면 할 수는 있겠죠. 그리고 이제 거꾸로 PD 하다가 작가가 조금 더 자기 일에 맞는 것 같다 하면서 전향한 언니도 있었고요.
자기 어떤 시간이 보장된다 이런 개념 때문일까요? 왜 그럴까요?
하는 일의 차이였던 것 같아요. 방송에서 글, 언어를 담당하는 건 작가의 일이고 영상을 담당하는 건 저는 PD라고 생각을 해요. 어쩌면 PD님들이 보면 기분이 상할 수도 있는데 제가 생각하고는 솔직히 내레이션 작가가 쓰지, 자막 작가가 쓰지.
<laughs>
물론 아이디어 회의는 같이 하지만 어쨌거나 방송의 언어 담당은 작가고 영상 PD라면 그 언니는 언어 쪽으로 더 많이 표현을 하고 싶다라 해서 작가로 넘어온 언니였어요. 어떤 메시지를 담는 건 작가나 PD랑 똑같아요. 근데 그게 표현 방식의 차이인 것 같아요. 특히 작가랑 PD랑은 사이가 잘 안 좋아요. 왜냐면 서로 의견 충돌이 있을 때가 많아서 나는 이 그림 별론데 이 사람은 이 그림 좋다고 하기도 하고 나는 이 아이디어 별론데, 그러니까 싸우면서 만들어가는 거죠. 미운정이 들긴 해요. 어쨌거나. 그래도 그 사이가 안 좋은 경우가 많은데 어떤 작가님들은 대놓고 PD랑 싸워서 작가 편을 들면서 작가한테 힘을 주는 메인 작가가 있으면 그 싸바싸바 하면서 PD랑 사이좋게 지내려는 그런 분들도 있어요. 작가는 약간 뒷전으로 가고.
이 작가분들이 이제 창작자라고 아까 하셨잖아요. 작가로서 이제 저작권료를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거는 어떻게 받는 거예요?
아, 맞아요. 네. 메인 작가 10년 이상이 되면은 방송작가협회인가? 거기에 작가로 등록을 해요. 내가 10년 이상 된 작가다 하면서 그 10년 동안의 증빙자료? 프리랜서니까 증빙자료가 내가 돈을 받았다는 그 페이 내역 그런 거 정도밖에 없어요. 그걸 10년 치면 다 모아가지고 그거랑 주변 선배 작가의 추천서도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추천서.
네. 그래서 그걸 받아서 방송작가협회에 협회 가입비 같이 해서 내면은 그 다음부터 등록이 되면 저작권료가 나온다고 들었어요. 내가 한 프로그램에 대해서.
방송 작가로서 이제 나아갈 수 있는 진로 이런 것들은 이제 메인 작가 이거 말고 또 있나요 혹시?
영상이나 글이 필요한 곳엔 다 작가들이 가는 것 같아요. 하다못해 병원 홍보 있잖아요. 이런 곳에서도 작가를 구하기도 해요. 왜냐면 작가의 그 문구가 필요하니까. 유튜브에서도 요즘 정말 작가 많이 뽑고요.
그러니까 컨텐츠를 만들어주는 거네요.
네, 같이 컨텐츠를 만들자, 아이디어를 짜자, 뭐 이런 식으로 작가를 뽑는 경우가 많아요. 게임 스토리를 만드는데도 작가를 뽑더라고요. 아이돌 가수, 웹소설, 웹드라마 이런 것도 방송 작가가 하는 경우 본 적 있어요.
어.
There goes a sight from my soul.